캐나다 온타리오주는 미국과 국경을 이루는 세인트 로렌스강에 무려 천팔백육십사 개의 섬이 있다. 작은 오두막이 있는 섬부터 동화 속 예쁜 성이 있는 섬까지 다양한 풍경이 펼쳐진다. 천섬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연예인들과 스포츠 스타들의 별장이 있는 곳으로 유명하다. 토론토는 금융과 상업의 중심지이며 깨끗한 도시 환경과 낮은 범죄율로 매년 살기 좋은 도시로 선정된다. 토론토의 상징인 CN 타워는 세계 삼 대 타워 중 하나이며 전망이 빼어나 많은 여행자가 찾는다. 토론토 시청은 국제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핀란드 출신 건축가의 작품으로 천구백육십오 년에 완공하였다. 변덕스러운 날씨와 강추위 탓에 패스라 불리는 지하도로가 발달해 있다. 문화역사지구 디스틸러리 히스토릭 디스트릭트는 고풍스러운 빅토리아 양식으로 천팔백삼십이 년에 지어진 위스키 증류소 건물 창고를 개조하여 만들어진 곳이다.
카페, 레스토랑, 부티크샵, 미술관 등이 모여있어 예술, 문화 및 엔터테인먼트의 중심이자 토론토 최고의 명소이다. 폭포는 프랑스 탐험가 사무엘 드 샹블랭이 자신의 후원자 이름을 따서 붙인 것이다.